안녕 친구들, 돌아온 걸 환영해요. 결과만 놓고 보면 현대건설의 승리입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그렇게 단순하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IBK 기업은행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끝까지 버텼고 끝까지 싸웠습니다. 특히 빅토리아는 말 그대로 투혼이라는 단어 외에는 설명할 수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럼에도 마지막에 웃은 팀은 현대건설이었습니다. 접전, 또 접전, 그리고 결국은 결정적인 한 끗 차이의 승리. 이 경기는 누가 더 잘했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마지막 순간을 누가 가져갔는가의 싸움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IBK의 투지가 왜 승리로 이어지지 못했는지, 그리고 현대건설이 왜 유독 접전 상황에서 강한지를 결정적인 장면들을 통해 짚어보겠습니다. 1세트는 왜 현대건설이 리그 최상위 팀인지를 시작부터 분명하게 보여준 세트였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현대건설은 강한 서브로 IBK의 리시브 라인을 집요하게 압박했고, IBK는 첫 연결부터 흔들리며 공격 선택지가 크게 제한됐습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카리를 중심으로 한 측면 공격을 안정적으로 풀어가면서 자스티스와 정지윤까지 고르게 활용해 사이드아웃을 만들어냈습니다. 공격의 흐름이 막히지 않았고 전개 자체가 매우 매끄러웠습니다. IBK 기업은행도 빅토리아를 앞세워 반격을 시도했지만 공격 성공률이 30% 초반에 머물렀고 리시브가 불안정하다 보니 미들 공격을 살리는 패턴을 만들기 어려웠습니다. 공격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현대건설의 블로킹에 계속 걸렸고 중요한 순간마다 득점에 실패하며 점수차는 점점 벌어졌습니다. 현대건설은 수비 집중력에서도 확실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디그 이후 전환이 빠르게 이뤄졌고 상대 실수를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점수를 가져오는 적극적인 플레이가 이어졌습니다. 블로킹에서도 우위를 점하며 IBK의 공격 흐름을 계속해서 끊어냈습니다. 특히 김다인 세터의 안정적인 볼 배급이 살아나면서 전체적인 공격 전개가 막힘없이 돌아갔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결국 현대건설은 공격 성공률, 블로킹, 수비 전환까지 모든 지표에서 IBK를 압도하며 25대 16이라는 큰 점수 차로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IBK는 초반에 내준 흐름을 끝내 되찾지 못한 채 끌려가는 양상이었습니다. 하지만 2세트에 들어서면서 IBK 기업은행은 완전히 다른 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1세트에서 고전했던 모습과 달리 2세트 초반부터 수비 집중력이 눈에 띄게 살아났고 긴 랠리 상황에서도 쉽게 포기하지 않으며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빅토리아를 중심으로 한 공격은 꾸준히 연결됐고 박은서 세터의 안정적인 토스 배분이 더해지면서 공격 루트가 다양해졌습니다. 그 결과 현대건설의 블로킹 대응도 점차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범실이 늘어나며 흐름을 내주기 시작합니다. 중반 이후 IBK는 연속 득점으로 점수차를 벌렸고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25대 21로 2세트를 가져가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3세트는 현대건설의 저력을 제대로 보여준 세트였습니다.
주포 카리가 무릎 통증으로 세트 중반 벤치를 떠나는 변수까지 발생했지만 현대건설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정지윤과 자스티스가 공격을 분담하며 흐름을 유지했고 중앙에서는 양효진이 블로킹과 속공으로 꾸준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IBK기업은행 역시 빅토리아를 앞세워 끝까지 추격하며 듀스까지 경기를 끌고 갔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현대건설의 수비 집중력과 연결 완성도가 한 수 위였습니다. 결국 듀스 상황에서 범실 관리와 마지막 한 포인트에 대한 집중력에서 차이를 보이며 현대건설이 26대 24로 3세트를 가져가 다시 세트 스코어 리드를 잡습니다. 4세트는 이 경기의 성격을 가장 잘 보여준 세트였습니다. 3세트 듀스 접전 끝에 세트를 내주며 자칫 흐름을 완전히 잃을 수도 있었던 IBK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각오로 코트에 들어섰습니다. 초반부터 빅토리아를 중심으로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며 득점을 쌓았고 현대건설 역시 양효진과 정지윤으로 맞서며 팽팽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점수 차는 쉽게 벌어지지 않았고 한 점씩 주고받는 공방 속의 체육관 전체의 긴장감이 점점 짙어졌습니다. 세트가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과 집중력 싸움은 더욱 치열해졌고 현대건설은 블로킹과 조직적인 수비로 IBK의 공격을 막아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 빅토리아의 투지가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처리가 쉽지 않은 공에서도 과감하게 공격을 선택했고 연속 득점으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현대건설 역시 쉽게 물러서지 않으며 다시 듀스 상황으로 접어들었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빅토리아가 중심을 잡은 IBK가 한 발 앞서 나갔습니다. 결국 IBK 기업은행이 듀스 접전 끝에 4세트를 따내며 승부를 파이널 세트로 끌고 갑니다. 2세트에서는 빅토리아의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승부를 갈랐고 IBK는 이전과는 달라진 끈기와 팀 컬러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5세트에 들어서자 흐름은 다시 바뀝니다. 현대건설은 경기를 더 이상 길게 끌고 가지 않겠다는 의지가 초반부터 분명했습니다. 김희진이 공격의 중심을 잡아주며 팀의 안정감을 불어넣었고 중요한 순간마다 과감한 공격으로 IBK의 추격 의지를 꺾었습니다. 단판 승부인 5세트 특성상 한두 번의 흐름이 곧바로 경기 결과로 이어졌고 현대건설은 끝까지 블로킹과 수비 집중력을 유지하며 IBK의 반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했습니다. IBK도 4세트의 기세를 이어가려 했지만 5세트에서는 범실 관리와 연결 과정에서 아쉬움을 남겼고 결국 김희진의 활약을 앞세운 현대건설이 마지막 세트를 가져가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두 팀의 현재 위치와 나아갈 방향을 동시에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IBK 기업은행은 4세트를 통해 분명 달라진 투지와 집중력을 증명했지만 결정적인 순간을 마무리하는 부분에서는 여전히 과제가 남아있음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중심을 되찾고 결국 승리를 만들어내는 상위권 팀다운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공유와 구독, 좋아요.